자, 일단 민희진 전 대표의 입장문을 통해서 팩트체크를 해보려 하는 건 현재 어도어와 뉴진스 멤버들 간에는 최대한 외부에 이를 알리지 않고 이야기가 진행이 되고 있죠. 현재 어떤 입장을 내고 있는 건 민희진 전 대표밖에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그의 내용을 통해서 한 번쯤 팩트체크를 해보는 게 의미가 있다고 판단을 했고요. 자, 지금 말씀을 주신 민희진 전 대표 소송은 뉴진스와 전혀 관련 없는 별개의 소송입니다. 이 부분에 대해선 제가 어떤 평가를 내리는 것보다 지난달 삼십 일 이 전속계약 효력 유효 소송, 여기에서 법원이 최종적인 판단을 내렸죠. 어도어가 옳다, 전속계약은 유효하다라고 판단을 했고, 이에 대해서 뉴진스는 항소하지 않았으니까 그 내용을 다 받아들인 겁니다. 제가 그 판결문 내용을 그대로 말씀드릴게요. 이 안에 답이 있을 겁니다. 자, 들어보세요. 민희진은 뉴진스가 포함된 원고를 하이브로부터 독립시키려는 의도로 사전에 여론전, 관련 기관 신고 및 소송 등을 준비하면서 그 과정에서 전면에 나서지 않고 피고들의 부모들을 내세워 자연스럽게 하이브가 뉴진스를 부당하게 대했다는 여론을 만들려고 계획하고, 한편으로는 원고를 인수할 투자자를 알아보기도 하였던 것으로 보이며, 민희진의 이런 행위는 피고들이 이 사건에서 주장하는 것과 같이 원고의 이 사건 전속계약상 의무 불이행으로부터 피고들을 보호하기 위한 것으로 볼 수 없다. 자, 뒤에도 많은 내용이 있는데 이 정도만 말씀드릴게요. 이렇게 놓고 봤을 때도 과연 민희진 전 대표는 이번 소송과 아무런 연관이 없고 별개의 일일지 의문이 들 수밖에 없고, 대중들 입장에서는 기만당하고 있다는 비판적 목소리를 내고 있는 겁니다.